제9화 리더십 스타일 분석, 다양한 리더십 유형과 활용법. 팀 미팅 후 신입사원 서은 씨가 리더십 스타일에 대해 질문하는 상황입니다.
팀장님, 제가 리더십에 대해 공부하다 보니까 리더십 스타일이라는 개념이 나오더라고요. 리더십에도 여러 스타일이 있는 건가요?
물론이에요, 서은 씨. 리더십 스타일은 상황과 사람에 따라 다르게 나타나게 되는데요. 리더가 팀을 이끄는 방식에 따라 여러 가지 유형이 있을 수 있어요.
예를 들면 어떤 스타일이 있나요, 팀장님?
대표적으로 네 가지 리더십 스타일로 나눠볼 수 있어요. 첫째, 비전형 리더, 강한 목표의식을 가지고 팀을 이끄는 스타일인데요. 미래를 내다보며 팀원들에게 방향을 제시하는 역할을 합니다. 둘째, 코칭형 리더인데요. 팀원 개개인의 성장을 돕는 스타일이고요. 단순히 업무나 의사결정에 대해 지시하는 게 아니라 팀원들에게 질문을 던지고 스스로 답을 찾을 수 있도록 유도하는 특징이 있어요. 셋째, 민주형 리더, 팀원들의 의견을 존중하고 협력을 강조하는 스타일인데, 이런 스타일은 중요한 결정을 내릴 때도 팀원들과 논의하며 함께 방향을 정하는 경우가 많죠. 넷째, 지시형 리더, 명확한 목표와 방향을 제시하고 빠르게 실행하는 스타일이죠. 위기 상황에서 신속한 결정을 내리고 팀의 성과를 견인하는 데 강점이 있어요.
팀장님, 그러면 이 중에서 좋은 리더십 스타일은 어떤 건가요?
꼭 한 가지 정답이 있는 건 아니에요. 중요한 건 상황과 팀원들의 특성에 맞게 적절한 리더십 스타일을 활용하는 것이죠.
그럼 적절한 리더십 스타일을 어떻게 선택해야 할까요?
좋은 리더는 상황에 맞게 유연하게 리더십 스타일을 조정하고 적용할 수 있어야 합니다. 예를 들어 팀이 새로운 프로젝트를 시작할 때 비전형 리더십이 필요할 수 있어요. 방향을 제시하고 목표를 명확히 해야 하니까요. 팀원들의 역량을 키우고 싶을 때 이때는 당연히 코칭형 리더십이 효과적이겠지요. 다양한 아이디어가 필요하거나 팀원들의 능동적 참여가 필요할 때 민주형 리더십 스타일이 적합해요. 긴급한 상황에서 팀이 신속한 대응을 하고 위기를 극복해야 할 때 이때는 좀 더 효과적인 스타일로 지시형 리더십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
그럼 저는 아직 신입이지만 저만의 리더십 스타일을 찾아볼 수도 있겠네요.
당연합니다. 리더십은 꼭 직책이 있어야만 발휘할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 어떤 일에서도 리더십을 실천하면서 자신에게 맞는 스타일을 찾아가면 아마 서은 씨도 훌륭한 리더로 성장할 거예요.
팀장님, 그럼 앞으로 우리도 리더십 스타일을 연습하면서 상황에 맞게 적절한 리더십 스타일을 적용하는 법을 배워야겠네요.
맞아요. 준수 씨가 제대로 이해했는데요. 우리 팀 모두 각자의 강점을 살리면서도 유연하게 리더십을 발휘할 수 있는 방법을 계속 찾아봅시다.
좋아요. 오늘 배운 대로 제 스타일을 고민하면서 다양한 리더십을 연습해 볼게요.